와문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인과 인문학에 빠진 남자 와인문의 정하봉 소믈리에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관문인 인천국제공항이 제2터미널을 확장하는 내용의 4단계 확장 사업을 마치고 세계 3대 글로벌 메가허브 공항 대열에 합류한다는 기쁜 소식을 듣고 최근에 방문했던 인천공항의 모습과 얼마 전에 그리스의 수도 아테네로 교육을 받기 위해 스탑오버로 들렸던 로마공항과 비엔나 공항의 모습을 짧게 스케치해서 소개시켜드리는 컨텐츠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2024년 11월 29일 오전 10시 인천국제공항공사는 인천공항 제2여객터미널 확장구역에서 인천공항 4단계 그랜드 오프닝 행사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인천국제공항 4단계 확장 사업은 지난 2017년부터 시작됐으며 총 4조 8천억 원을 투입해 제4활주로 및 계류장 75개소를 신설하고 제2여객터미널을 확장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사업이 마무리되면서 3750m 길이의 제4활주로 추가와 여객터미널이 대폭 확장돼 인천공항은 기존 7,700만 명의 여객 수용 인원을 2,900만 명 늘려 연간 1억 600만 명을 수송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는 홍콩 1억 2천만 명과 두바이 1억 1,500만 명 공항에 이은 세계 3위 규모에 해당됩니다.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것처럼 공항 면세점에서 특별히 관심 있는 제품들은 없지만 와인뿐만 아니라 저는 몰트 위스키 애호가이기도 해서 해외여행 기회가 있을 때는 좋아하는 발베니 위스키를 한 병 정도는 사곤 합니다. 인천공항 한켠에 젠틀몬스터 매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참고로 젠틀몬스터는 대한민국에 설립된 럭셔리 패션 아이웨어 브랜드입니다. 젠틀몬스터가 걸어온 길을 살펴보자면 현재 하고 있는 마케팅 중에서 다른 안경 사업과 가장 다른 부분이 바로 공간 디자인 요소일 것입니다. 서울 홍대점, 신사점, 롯데타워점에서는 다소 난해하면서도 독특한 예술작품들을 설치하여 방문한 소비자들로 하여금 마치 미술 갤러리를 경험하는 듯한 느낌을 통해 강렬한 브랜드 마케팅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젠틀몬스터는 콜라보 장인으로 유명하기도 한데 블랙핑크의 제니와 선보인 2020년 젠틀홈, 2023년 젠틀가든, 2024년 젠틀살롱 프로젝트와 명품 패션 브랜드인 몽클레르, 펜디, 메종 마르지엘라, 알렉산더 왕 등과 이외에도 블리자드, 화웨이 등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과도 콜라보를 진행해 왔습니다. 자연스럽게 저는 2000년 가을부터 와인에 빠져서 지금까지도 와인에 푹 빠져 있고 2003년에 호텔에 입사하여 소믈리에로 혹은 호텔리어로 살아오면서 시간이 허락할 때마다 와인이 생산되고 있는 산지로 여행을 통해서 실제 와이너리도 방문하고 생산자와 만나서 깊이 있는 질문도 주고받으며 와인에 대한 이해의 깊이를 더욱 확장해 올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와인 인문학자로 인문학적인 궁금증을 채우기 위해 방문하게 되는 도시나 주변의 미술관과 박물관도 꼭 일정에 넣어서 인문학적인 지식과 깊이도 더해오고 있습니다.
이런 여행의 시간을 통해 저의 삶의 균형감을 잡아오고 있으며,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국적기인 대한항공을 가장 많이 이용하게 되었고, 몇 해 전부터는 마일리지의 누적이 조금 쌓여서 대한항공 모닝캄 회원이 되어서 출국 일정이 잡히면 조금 일찍 여유 있게 공항에 도착하여 출국 전에 프레스티지 라운지에 들려서 간단한 식사도 하고 여러 가지 여행 일정들을 최종 정리하는 루틴으로 여행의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호텔 업무 외에 외부에 참석해야 하는 공식 일정이 있거나 여행을 갈 때는 늘 정해진 시간보다 1시간에서 30분 일찍 도착하는 루틴으로 살아오고 있습니다. 저만의 정의로는 범퍼의 역할을 하는 시간을 갖자라고 생각하는데요. 일상을 벗어나 다른 일정으로 들어갈 때 마음의 준비도 하고 생각들을 정리하고 일정들을 소화하면 훨씬 여유롭게 내가 주체가 되어 끌어갈 수 있다는 경험을 여러 번 하게 되어 이게 저만의 습관이 된 것 같아서 소개시켜드려 보았습니다. 이번 아테네 여행 전에도 잠시 프레스티지 라운지에 들려보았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몰트 위스키인 발베니는 없었지만 LVMH에서 유통하고 계신 글렌모레지를 on the rock으로 한 잔 주문하였고요. 다양한 음료를 주문할 수 있는 바이솔도 잘 되어 있고 접객 서비스도 물 흐르듯 빠르고 정확하게 잘 진행되고 있으며 테라 생맥주는 원하시는 만큼 이용할 수 있게 셀프 시스템으로 생맥주 기계 설치도 잘 되어 있었습니다. 아테네로 가는 여정은 직항이 없어서 이탈리아의 수도인 로마 공항에서 stopover를 하게 되었습니다. 공항에는 역시 제가 학부를 졸업하고 처음으로 샀던 수트로 이태리를 대표하는 명품 브랜드 조지 알마니 매장이 눈에 들어왔고요. 당연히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구찌 매장도 있었으며 판교 현대백화점과 더현대 서울에도 들어와 있어서 저도 자주 애용하는 이탈리는 복층으로 위층에 위치해 있었고 미식의 나라답게 그 규모도 엄청 컸습니다. Stopover로 들려 충분한 시간이 허락되지 않아서 이용을 못한 것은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누구나 살면서 가끔은 버킷리스트를 가지고 있고 그 버킷리스트를 가끔 꺼내보면서 살며시 미소나 삶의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다양한 매체에서 인터뷰를 할 때도 밝혔던 내용인데요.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딸이 대학생이 되면 이태리 한 달 살기를 꼭 같이 해보고 싶은 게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도 지금 보이는 로마 공항에 도착하여 제일 먼저 함께 가보고 싶은 도시는 피렌체입니다. 유럽 최고의 가문이었던 메디치가의 후원으로 만들어진 르네상스 미술의 정수를 경험할 수 있는 우피치 미술관과 냉정과 열정 사이에 나왔던 두오모 성당, 그리고 피렌체의 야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미켈란젤로 광장을 딸과 함께 보내는 일정을 꿈꾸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를 하면 17살인 딸내미는 내가 아빠랑 왜 가? 라는 반문을 하곤 합니다.
돌아오는 여정은 아테네 공항에서 오스트리아의 수도 비엔나를 거쳐서 인천으로 돌아오는 일정이었습니다. 일단 아테네 공항의 시설은 인천공항에 비해서는 조금 낙후된 느낌이었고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버스로 이동하여 계단을 이용해서 탑승을 하였습니다. 여행의 묘미가 기대하지 않았던 경험을 하는 것인데 아테네 공항은 조금 날 것처럼 비행기를 탑승하는데도 조금 색다른 경험이긴 했습니다. 귀국하면서 들린 오스트리아의 수도에 위치한 비엔나 공항의 모습입니다. 비엔나는 유럽에서 고전음악의 중심 도시이고 화려한 함부르크 궁전과 클림트와 실레로 이어지는 빈 분리파를 경험할 수 있는 벨베데레 미술관을 방문할 것을 꿈꾸고 있는 도시입니다. 지난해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진행된 특별 전시의 주제가 함부르크 600년 매혹의 걸작들이었고, 저는 전시의 내용이 너무 좋아서 전시 기간에 두 번이나 방문을 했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빈 1900 꿈꾸는 예술가들이란 주제로 전시가 진행될 예정이어서 올겨울에도 저는 국립중앙박물관을 다녀올 예정입니다. 비엔나 공항은 쾌적한 느낌으로 다가왔으며 다양한 푸드코트와 멋진 조명이 있는 바가 있어서 잠시 가던 길을 멈추고 와인 쿨러에 꽂혀있는 샴페인을 구경하다가 글라스의 판매 가격을 보게 되었는데, 한국에서는 통상 3, 4만 원을 내야 마실 수 있는 글라스 샴페인이 2만 원대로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고 계셔서 잠시 가던 길을 멈추고 샴페인을 한잔 하면서 이제 인천으로 떠나는 10시간 여정의 출발을 준비하였습니다. 모든 여정을 마무리하면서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차를 찾기 위해 주차장으로 가던 중에 대형 편의점 CU를 맞닥뜨리게 되었고, 그곳에서 많은 외국인들이 귀국하는 선물로 한국의 라면과 과자들을 줄 서서 사고 있는 모습에 놀라서 잠시 편의점에 둘러보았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2024년 11월 말 기준 K푸드 수출 누적액이 지난해보다 8.1% 증가한 90억 5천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15개월 연속 성장세로 역대 11월 말 기준 최대 실적에 해당합니다. 수출 상위 품목인 라면, 과자류, 음료, 쌀가공식품 등은 모두 11월 말 기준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최초로 10억 불 이상 수출된 라면은 11억 4천만 달러 수출됐고, 과자류 음료도 6억 불 이상, 전년 동기 대비 10% 이상 성장했습니다. 냉동김밥, 즉석밥, 떡볶이 등의 쌀 가공식품은 미국, 중국 등 대형 유통매장에 입점되고 인기가 지속되면서 전년 동기 대비 39.3% 상승한 2억 8천만 달러가 수출됐습니다.
커피 크리머, 인스턴트 커피 등 커피 조제품은 전년 동기 대비 2.8% 성장해 11월 말 누적 3억 불을 돌파했습니다. 지난 10월 인도네시아로 인스턴트 커피 신제품이 수출됐는데 그간 제조업체 대상 커피 원료 중심의 수출에서 소비자용 커피로 시장이 확대됐다는 데 의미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이후의 K컬처의 영향으로 전반적인 K푸드의 수출액이 높아지고 있고, 이러한 영향은 서울에 운영하고 있는 외식업들에게도 외국 관광객들이 늘어나서 이용률이 높아진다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전 세계에서 가장 가보고 싶은 100대 도시는 영국에 위치한 유로모니터라는 권위 있는 미디어에서 매년 12월에 발표하고 있습니다. 2023년 서울의 결과는 처음으로 20위권 안으로 진입하여 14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선정을 진행하는 데 지표는 경제 비즈니스 실적, 관광 실적, 관광 인프라, 관광 정책과 매력도, 위생 안전, 지속 가능성 등 6개 주요 분야의 55개 지표를 이용해 평가 방문하기에 가장 좋은 세계 100대 도시를 선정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2024년에 서울의 순위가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란 기대로 올해의 결과를 저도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그럼 와문이 여러분, 여행들을 하실 때 다양한 공항이 가지고 있는 시설과 서비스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신다면 더욱 좋은 여행이 되실 것 같아서 공항을 주제로 한 컨텐츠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와인과 인문학에 빠진 남자 와인문의 정하봉 소믈리에였습니다.